커피 한 잔의 가격이 갑자기 더 복잡해졌어요. 예전에는 총액만 보면 됐던 영수증이 달라지고 있어요. 커피값과 컵값이 따로 적히는 구조가 등장했어요. 소비자에게는 작은 변화처럼 보여요. 하지만 자영업자에게는 전혀 가볍지 않은 문제예요. 계산의 방식이 바뀐다는 건 오해의 가능성도 커진다는 뜻이니까요. 가격은 그대로라고 설명해도 체감은 다르게 움직여요. 그 간극이 현장에서 부담으로 돌아와요. 지금까지 컵값은 음료 가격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 있었어요. 손님은 따로 생각할 필요가 없었어요. 자영업자는 비용을 감안해 가격을 정하면 됐어요. 이 단순함이 매장을 지탱해 왔어요. 그런데 영수증의 항목이 나뉘는 순간 상황이 달라져요. 손님은 새로운 질문을 던지게 돼요. 이 돈을 왜 내느냐고 묻게 돼요. 계산이 설명으로 이어지는 구조가 생겨요. 컵 가격 표시제의 취지는 분명해 보여요. 일회용 컵 사용을 줄이자는 메시지예요. 소비자가 선택의 비용을 인식하라는 의미도 담겨 있어요. 취지는 환경을 향하고 있어요. 하지만 실무는 매장의 몫으로 내려와요. 손님에게 직접 설명해야 하는 역할이 추가돼요. 계산대 앞에 대화는 더 길어질 수 있어요. 바쁜 시간에는 이 부담이 더 크게 느껴져요. 자영업자들이 한숨을 쉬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가격이 오른 건 아니지만 그렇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항목이 늘어나면 심리는 예민해져요. 예전에는 묻지 않던 부분을 따지게 되니까요. 이 과정에서 오해는 쉽게 생겨요. 매장은 설명해야 하고 손님은 납득해야 해요. 작은 변화 하나가 관계의 온도를 바꿔요. 그래서 이 제도는 종이 한 장의 문제가 아니에요. 현장의 부담이 어디서부터 생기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영업자가 가장 먼저 걱정하는 건 손님의 반응이에요. 영수증을 보는 시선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총액은 같은데 항목이 나뉘면 느낌은 달라져요. 컵값이라는 단어가 눈에 띄는 순간 가격 인상이 떠올라요. 이 인상은 실제보다 심리에서 먼저 작동해요. 계산대 앞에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해요. 설명이 늘어나면 줄은 길어져요. 바쁜 시간대일수록 그 부담은 커져요. 매장에서는 이미 계산이 촘촘해요. 원두, 인건비, 임대료까지 빠듯하게 맞춰져 있어요. 컵 비용도 그 안에서 흡수돼 왔어요. 그래서 따로 떼어 보여주면 조정이 필요해져요. 손님이 컵값을 빼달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매장에서 마시는데 왜 컵값이 붙느냐는 질문이 나와요. 그 답을 매번 현장에서 해야 해요. 이 반복은 정신적인 피로로 쌓여요. 개인컵 할인 제도도 현실에서는 쉽지 않아요. 취지는 좋지만 이용률은 높지 않아요. 텀블러를 챙기는 습관은 생각보다 어렵게 느껴져요. 할인보다 번거로움이 먼저 떠오르니까요. 그래서 제도가 있어도 체감 효과는 제한적이에요. 매장은 할인을 준비하지만 손님은 그대로예요. 이 간극이 자영업자의 부담으로 남아요. 준비한 만큼 돌아오지 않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에 경쟁 문제도 겹쳐요. 옆 매장이 얼마를 표시하는지가 신경 쓰여요. 컵 가격에 상한이 없으면 비교가 시작돼요. 손님은 더 싼 곳을 찾을 수 있어요. 가격을 맞추면 수익이 줄어요. 맞추지 않으면 비싸 보일 수 있어요. 선택지는 늘 어려운 쪽으로 보여요. 그래서 현장은 불안해져요. 이 제도가 가격보다 마음의 부담으로 다가오는 이유예요. 이 제도가 현장에서 더 복잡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책임의 방향 때문이에요. 정책은 위에서 만들어지지만 설명은 아래에서 이루어져요. 손님은 정부보다 매장을 먼저 마주해요. 그래서 불만의 표정도 계산대 앞에서 나타나요. 자영업자는 정책의 의도를 대신 전달하는 역할을 맡게 돼요. 원래 하던 일이 아닌 부담이 추가돼요. 설명이 늘수록 감정 소모도 함께 늘어요. 이 소모는 눈에 잘 드러나지 않아요. 가격 표시는 숫자의 문제가 아니에요. 신뢰의 문제로 이어지기 쉬워요. 손님은 기존 가격을 기억하고 있어요. 영수증에서 새로운 항목을 발견하면 의심이 먼저 떠올라요. 설명을 듣기 전까지는 오해가 풀리지 않아요. 이 오해를 매번 풀어야 하는 사람이 자영업자예요. 한두 번이면 괜찮지만 하루 수십 번이면 지쳐요. 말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말해야 하는 상황이 부담이에요. 매장에서 마시는 손님과 포장 손님의 차이도 고민이에요. 같은 컵을 쓰는데 다르게 느껴질 수 있어요. 컵값을 빼달라는 요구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규정을 설명하면 불친절하게 받아들여질까 걱정돼요. 기준이 애매해 보이면 갈등이 커져요. 매장은 원칙을 지키고 싶어도 분위기를 신경 써요. 이 균형을 맞추는 일이 쉽지 않아요. 작은 결정 하나에 신경이 많이 쓰여요. 결국 자영업자는 선택의 압박을 느껴요. 설명을 감수하고 제도를 따르느냐를 고민해요. 아니면 가격 구조를 바꿔 혼란을 줄일지를 고민해요. 어느 쪽도 완벽한 해답은 아니에요. 부담만 형태를 바꿔 남아요. 이 상황은 매장의 운영 리듬을 깨뜨려요. 손님 응대의 온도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컵 가격 표시제는 단순한 환경 정책으로 끝나지 않아요. 현장의 관계 구조까지 영향을 주고 있어요. 자영업자에게 가격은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져요. 가격에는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관계가 함께 담겨 있어요. 단골 손님은 가격표보다 분위기를 먼저 기억해요. 그래서 작은 변화도 예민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컵값이 분리돼 보이는 순간 그 균형이 흔들려요. 이전과 달라진 지점이 먼저 눈에 들어오니까요. 이 변화는 매장의 의도와 다르게 해석될 수 있어요. 그 오해가 가장 걱정스러워요. 자영업자는 이미 수익을 줄여가며 버텨왔어요. 원가 상승을 바로 반영하지 못한 경우도 많아요. 손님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항목이 늘어나면 그동안 숨겨왔던 비용이 드러나요. 마치 새로 받는 돈처럼 보일 수 있어요. 실제 의도와 다르게 읽힐 가능성이 커져요. 이 간극을 설명하는 건 쉽지 않아요. 말이 길어질수록 분위기는 더 딱딱해져요. 특히 소규모 매장은 대응 여력이 적어요. 직원이 많지 않아 설명을 나눌 시간이 부족해요. 혼자 운영하는 매장일수록 부담은 커져요. 계산, 제조, 응대를 동시에 해야 해요. 여기에 추가 설명까지 더해지면 집중이 흐트러져요. 실수가 늘어날까 걱정도 커져요. 작은 혼란이 쌓이면 하루가 유독 길게 느껴져요. 체력적인 부담도 무시하기 어려워요. 가격 표시 방식 하나가 업무의 밀도를 바꿔요. 손님은 한 번 보고 지나가지만 매장은 하루 종일 마주해요. 반복되는 설명은 감정을 소모시켜요. 친절을 유지하기가 점점 어려워져요. 이 피로는 숫자로 집계되지 않아요. 그래서 정책 논의에서 빠지기 쉬워요. 하지만 현장에서는 가장 먼저 체감돼요. 자영업자의 한숨이 커지는 이유예요. 이 부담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불안이 남아요. 이 제도가 실제로 어떤 행동 변화를 만들지는 아직 불분명해요. 영수증의 항목이 늘어난다고 해서 습관이 바로 바뀌지는 않아요. 텀블러를 챙기는 행동은 생각보다 많은 결정을 요구해요. 집을 나설 때부터 기억해야 하고 들고 다녀야 해요. 이 번거로움은 소액의 차이보다 더 크게 느껴져요. 그래서 기대한 만큼의 변화가 나타날지는 미지수예요. 매장은 이 불확실성을 그대로 안게 돼요. 준비는 했는데 결과는 장담할 수 없으니까요. 소비자는 가격을 민감하게 받아들여요. 특히 경기 부담이 커질수록 소액에도 반응해요. 컵값이 따로 보이면 심리는 더 날카로워져요. 실제 지불 금액보다 인상이 강조되는 효과가 생겨요. 이 효과는 매장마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 가격대가 낮은 매장일수록 체감은 더 커져요. 한 잔의 차이가 상대적으로 크게 느껴지니까요. 자영업자는 이 민감도를 매일 마주해야 해요. 매장은 선택을 고민하게 돼요. 컵값을 최대한 낮춰 부담을 줄일지 생각해요. 아니면 가격 구조를 단순화할지 저울질해요. 어느 쪽을 택해도 희생이 따라요. 낮추면 수익이 줄고 단순화하면 설명이 늘어요. 이 딜레마는 쉽게 해결되지 않아요. 결국 각 매장이 떠안는 문제로 남아요. 이 점이 현장의 답답함을 키워요. 정책의 목표와 현장의 현실 사이에는 간격이 있어요. 그 간격을 누가 메우느냐가 중요해요. 지금은 그 역할이 매장으로 내려와 있어요. 자영업자는 설득자이자 완충제가 돼요. 이 역할은 예상에 없던 부담이에요. 그래서 제도보다 운영의 어려움이 먼저 떠올라요. 환경을 위한 취지에 공감하면서도 한숨이 나와요. 공감과 피로가 동시에 존재해요. 이 이중 감정이 현장을 설명해줘요. 현장에서 느끼는 또 다른 부담은 기준의 불명확함이에요. 어느 수준까지가 적절한 컵값인지 확신하기 어려워요. 최저선만 있고 상한이 없으면 비교는 자연스럽게 생겨요. 손님은 영수증을 통해 매장을 가볍게 비교해요. 숫자가 공개되는 순간 경쟁은 더 직관적으로 변해요. 이 변화는 소규모 매장에 더 불리하게 작용해요. 규모의 여유가 없는 곳일수록 선택폭이 좁아요. 그래서 불안은 커져요. 가격 경쟁이 시작되면 방향은 뚜렷해져요. 낮추거나 구조를 바꾸는 선택뿐이에요. 낮추면 손해를 감수해야 하고요. 구조를 바꾸면 손님에게 다시 설명해야 해요. 어느 쪽도 편하지 않아요. 특히 동일 상권에서는 부담이 더 커요. 한 곳의 선택이 주변 매장의 기준이 돼요. 이 파급은 빠르게 번져요. 매장에서 마시는 손님과 포장 손님의 구분도 고민이에요. 컵 사용 방식은 같아 보여도 인식은 다를 수 있어요. 컵값이 붙는 이유를 납득하지 못하는 반응이 나와요. 설명은 길어지고 계산대의 흐름은 느려져요. 반복되는 상황은 스트레스를 키워요. 친절을 유지하려는 노력도 체력에 의존해요. 하루가 길수록 부담은 눈에 띄게 쌓여요. 작은 마찰이 계속 이어져요. 정책 논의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이에요. 수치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현장에서는 가장 선명하게 느껴져요. 설명의 반복과 감정 소모가 계속돼요. 자영업자는 가격 관리자이자 관계 관리자가 돼요. 이 이중 역할은 생각보다 힘이 커요. 그래서 컵값 표시제는 단순한 표기의 변화가 아니에요. 매장의 일상을 바꾸는 변수로 다가와요. 이 흐름은 쉽게 끝나지 않을 듯해요. 시간이 지나면서 자영업자들의 생각도 점점 정리되고 있어요. 제도의 방향 자체를 무작정 거부하기는 어려워 보여요. 환경을 위한 변화라는 취지는 공감하는 경우가 많아요. 문제는 속도와 방식이에요. 준비할 여유가 충분했는지에 대한 아쉬움이 남아요. 현장의 상황이 충분히 반영됐는지 의문도 생겨요. 그래서 반발보다는 걱정이 더 크게 느껴져요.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를 먼저 떠올리게 돼요. 일부 매장은 나름의 대응을 고민하고 있어요. 가격 구조를 최대한 단순하게 유지하려 해요. 설명이 필요 없는 방식이 가장 안전하다고 느껴져요. 손님과 마찰이 적은 선택지를 찾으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선택은 수익 여력을 갉아먹을 수 있어요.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지 확신하기 어려워요. 버티는 힘이 약한 매장일수록 고민은 깊어져요. 선택의 무게가 더 크게 느껴져요. 손님과의 관계도 미묘하게 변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웃으며 지나가던 대화가 설명으로 바뀌어요. 작은 오해가 감정으로 번질 가능성도 있어요. 자영업자는 그 흐름을 예민하게 감지해요. 매장의 분위기는 매출만큼 중요한 요소예요. 분위기가 흐트러지면 다시 만들기 어렵게 느껴져요. 그래서 더욱 조심스러워져요. 이 조심스러움이 피로로 이어져요. 컵값 표시제는 숫자 하나를 추가하는 정책처럼 보여요. 하지만 현장에서는 관계와 리듬을 건드려요. 계산의 구조가 바뀌면 대화의 구조도 바뀌어요. 이 변화는 작은 매장일수록 크게 느껴져요. 자영업자는 매일 이 변화를 직접 체험해요. 그래서 정책이 아니라 생활의 문제로 다가와요. 한숨은 그 피로의 표현에 가까워요. 아직 결론보다 과정에 놓여 있다는 느낌이에요. 이 상황은 마지막 장면으로 이어져요. 이 문제의 핵심은 컵값 얼마냐가 아니에요. 가격이 어떻게 보이느냐가 관계를 바꾸고 있다는 점이에요. 숫자는 작지만 해석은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자영업자들은 계산보다 반응을 더 걱정해요. 이해받지 못할까봐 먼저 고민하게 돼요. 설명이 늘어나는 구조는 그 자체로 부담이니까요. 이 부담은 매출표에 바로 나타나지 않아요. 대신 피로로 천천히 쌓여요. 환경을 지키자는 방향이 틀렸다고 말하긴 어려워요. 많은 자영업자도 그 취지에는 공감해요. 다만 현장에 내려오는 방식이 고민스럽게 느껴져요. 준비할 시간과 선택의 여지가 충분했느냐는 질문이 남아요. 책임이 매장에만 모이는 구조도 아쉬워요. 제도의 의미를 설명하는 역할까지 떠안게 되니까요. 이 역할은 하루 이틀이면 되지 않아요. 제도가 유지되는 동안 계속 반복돼요. 손님 입장에서도 혼란은 생길 수 있어요. 전에 없던 항목을 보면 의문이 먼저 들어요. 그 의문을 풀어주는 사람이 매장이라는 점이 중요해요. 설명이 부드럽게 이어지면 문제는 작아져요. 하지만 바쁠수록 그 여유는 사라져요. 작은 마찰이 반복되면 기억에 남아요. 이 기억이 매장을 평가하는 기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영업자는 더 신경이 쓰여요. 컵값 표시제는 환경정책으로 시작됐어요. 하지만 현장에서는 운영의 문제로 체감돼요. 숫자 하나가 대화의 구조를 바꾸고 있어요. 자영업자의 한숨은 그 변화에 적응하는 과정처럼 보여요. 이 적응이 원활하려면 여유가 필요해요. 현장의 목소리가 충분히 반영돼야 해요. 그래야 취지와 현실의 간극이 줄어들어요. 커피 한 잔의 값이 갈등이 아닌 이해로 남을 수 있어요. 지금은 그 균형을 어떻게 잡을지 고민이 이어지는 시점이에요.